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방송 보도본부입니다. 오늘은 GMB 200회 기념 특집 뉴스 시간으로 GMB 최장수 프로그램인 관악톡톡과 헬로우 관악 MC를 맡고 있는 김진희 MC를 보도본부 스튜디오에 모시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저 자기소개 시킬 거죠? 제가 먼저 할까요?
네네네, 예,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GMB 관악마을방송 헬로우 관악의 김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왠지 여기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또 그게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되는데 난 또 이게 안 돼요.
네네. 아, 그래요? 그래도 오늘 잘해봐요.
네. 제가 듣기로는 원래 전공이 미디어 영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혹시 MC는 따로 공부하신 적 있나요?
제가 전공 얘기를 하자면 <laughs> 좀 원래 전공은 간호학과예요. 간호학 출신인데 제가 또 간호사랑은 좀 잘 안 맞더라고요.
어,
그래서 다른 일을 쭉 하다 다른 일을 뭐 했냐 고 물으실 것 같아서 제가 결혼한 건 다 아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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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결혼 전에 나레이터 모델 한 7, 8년 정도를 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 노하우를 살짝 가미를 했다가 한 또 7, 8년 쉬다가 이제 관악마을 방송을 만나서 방송을 하게 됐고 또 방송을 하다 보니까 MC에 또 소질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저기에서 이렇게 또 불러주시니까 MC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따로 배우진 않았어요. 네. <laughs>
그럼 뭐 아까 그 질문이 그 마을 방송을 시작하게 된 이야기를 물어보려고 했는데, 뭐 특별한 계기 같은 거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아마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 나 자격증 되게 많은데 <laughs> 옆에도 찔리시죠?
음, 음,
<laughs> 자격증 많은데 어디 일할 데는 없고 뭐 하고 애도 다 키웠는데 어디 일할 데 없나 이렇게 찾아봤는데 저는 제가 그 직업, 아이들에게 직업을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에 <laughs> 신청을 해서 제가 공부를 하고 수업을 나가게 됐었는데 그렇게 나가다 보니까 관악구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예, 예, 음,
그래서 관악구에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딱 봤는데 어머, 마을 기자학교가 <laughs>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마을 기자학교를 통해서 수료를 하고 있다가 제가 수료한 다음에 이 관악마을 방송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출연자로 좀 와줬으면 하는 그런 요청이 있어가지고 출연자로 왔다가 바로 MC로 눌러 앉은 그런 게 있습니다.
음, 음.
<laughs> 예, 예.
그렇군요.
<laughs> 그러면 200회를 맡고 있는 GMB 관악마을 방송이잖아요.
네요. 네네.
예, 금년 들어서 이제 헬로우 관악으로 프로명이 바뀌긴 했지만 관악톡톡으로 200회를 맡는데 특별한 소감 같은 거 있을까요?
네네. 진짜 이 소감을 얘기하기 전에 제가 관악마을 방송뿐만이 아니라 제가 또 그 현대 HCN의 생생우동이라는 프로그램을 한 2년 정도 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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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어요. 예.
그때도 관악구 주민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났었어요. 그래서 다 통 합치면, 아니, 관악마을 방송에서만 얘기를 하자면 한 500여 분 되고요. 거기 합치면 한 거의 600?
음, 음,
700여 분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분들을 만난 게 저는 최고의 행운이고, 또 제 재산이 아닐까 싶어요.
음, 음,
소감이라면 그분들 만난 게 너무나도 소중한 추억으로 될 것 같고, 앞으로도 만날 분들을 생각하니까 더욱더 뿌듯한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정말 그 MC가 아니면 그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을 것 같은데, 네.
진짜. 네.
그 많은 활동을 하셨을 때 혹시 뭐 출연자 중에서 기억에 남는 출연자나 뭐 그런 분이 혹시 있을까요?
네. 이거 제가 사진도 준비를 해왔거든요.
음,
일단, 지금 금방 나왔다가 사라지신 분 계시는데, 최고로 기억에 남는 게, 저희가 지금 여기서도 싱글벙글 센터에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작은 방송국이에요. 그래서 장비들도 굉장히 좀 고가도 많고, 그런데 우리가 빌려 쓰잖아요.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장비가 손상 날 뻔한 사건이 있었어요. 이름하여 사진 보여주시면 알겠. 우리 관악구 그 소방 관악 소방서에 계신 분이죠.
예.
자, 저거 모자이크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기억나네요.
<laughs> 네. 저분이 오셔서 그때 이것보단 좀 앞서죠. 겨울을 준비해서 화재 예방 차원에서 소화기 쓰는 법을 좀 알려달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핀을 뽑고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신용만 하셔야 되는데 눌러버렸던 거죠. <laughs> 그래서 여기가 하얀 분진가루라고 하나요?
어, 맞아요. 음,
하얀 가루가 탁 해가지고 여기 담당하시는 우리 공무원분께서 굉장히 땀을 뻘뻘 흘리셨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또 사진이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제가 진짜 작은 따옴표 사진 나오네요. 이게 진짜 초창기였는데 우리 관악구에서 활동하는 청년 활동가들 모임 아시죠? 작은 따옴표 분들 모시고 노래도 듣고 얘기도 듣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방송 초반이라서 음향이 굉장히 좋지가 않았어요. 음악 방송에 맞춰져 있는 그런 마이크도 아니었고, 근데 노래는 굉장히 좋았는데 소리가 너무 작게 들어가는 바람에 이게 다시 촬영도 못하고 해서 지금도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보면은 제일 안타까운 방송 하면은 이 작은 따옴표 분들 이 방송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음.
지금 이 방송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보시면 굉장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시 한번 출연해 주신다면 보다 높은 <laughs> 성량 마이크를 탁 갖다 대고 여러분들의 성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방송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따옴표 여러분들 죄송하고요. 다시 한번 출연해 주세요. <laughs> 네.
네, 그렇게 방송하시면서 뭐 기억에 남는 분들 계시겠지만 혹시 또 어려웠던 점이나 이런 거는 혹시 있을까요?
네. 어렵죠.
구체적으로 한 가지만.
제 시간 빼기. <laughs> 네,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관악마을 방송에 같이 계시는 모든 분들이 본 직업이 다 따로 계시고 이게 다 자원봉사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예, 그게 쉬운 거 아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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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각 분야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이렇게 시간을 뺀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음, 음.
그 힘든 일을 제가 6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박수를 보냅니다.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근데 그쯤 되니까 이렇게 뉴스에서 왜 그 JTBC에서나 보던 그 왜 있잖아요.
음,
화제의 인물 이렇게 모이고 뉴스 막 그런 것 같아서 저 굉장히 뿌듯해요, 지금.
음. 화제 인물인 거죠.
네네.
완전히 이슈인 건데, 예, 그동안 5년 동안 계속 쭉 하셨는데, 혹시 그 GMB 관악마을 방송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든가, 뭐 그런 거 혹시 생각하시고 있는 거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한번 <laughs> 해봤어요.
음, 음, 음,
이런 기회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주민 참여가 더 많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우리가 시간 빼기 힘들다고 했잖아요. 그만큼 인력이 많아지고 우리 방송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 저희도 진짜 부담 가지 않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솔직히 좀 부담스러울 때도 있었거든요.
음, 음,
많은 일이 겹치다 보면.
음,
하지만 여러분들이 참여가 더 있으면은 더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도 마시고 어떤 얘기라도 좋습니다. 특히나 제가 하는 헬로 관악은 관악에 사시는 분들 모든 분들 어떤 분들 어떤 사연이라도 괜찮습니다.
음.
제가 얘기를 정말 잘 들어주는 <laughs> 편이거든요. 얘기 잘 들어드릴 테니까 옆집 할머니 얘기도 좋고요. 우리 아래 동네에 사는 그 길고양이 얘기도 좋습니다. 나와주셔서 아니면 짧은 동영상이라도 저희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는 거, 그러면 더 힘을 낼 수 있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laughs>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혹시 또 추가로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네.
벌써요? 저 무슨 일을 하는지 얘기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럼 현재 지금 하시고 있는 일이 뭐 어떤 게 있나요?
네, 제 사진도 많이 준비했거든요.
네.
<laughs> 아, 저요.
어.
많은 분들이 제가 관악마을 방송 이렇게 하고 HCM 뭐 생생우동 나오고 하니까 방송하고 MC만 하는 줄 아는데 요거는 진짜 부수적인 취미생활입니다.
음, 음,
저는 방송 활동한 거 좀 올려주시고 계시네요.
음, 음,
저렇게 <laughs> 방송하고 있는데 저는 강사입니다.
음.
자, 강사.
구체적으로 어떤, 네.
구체적으로 제가 맡고 있는 직책이 또 있어요. 제 회사가 있습니다.
음,
협동조합 찾아가는 사회적 경제 강사단 협동조합의 이사를 <laughs> 맡고 있고요.
아, 어,
예, 말 그대로 사회적 경제 그리고 협동조합 에 관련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음,
우리 또 어린 친구들한테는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기 위한 기업가 정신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리고 공유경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강의를 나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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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즘에는 또 온라인 수업으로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
제가 방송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자랑이 아니고요. <laughs> 제 자랑이 아니고 방송을 하다 보니까 요즘에 쌍방향으로 하는 양방향 온라인 수업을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이 원하시잖아요.
음, 음, 예.
그거 가능하거든요. <laughs> 그걸 너무 다른 분들은 방송에서 쉽겠지 하지만 많은 준비를 해서 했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에 이 쌍방향 온라인 수업을 할 수 있는 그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우리 마을 강사 분들 있어요. 관악구에서 마을 강사 분들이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대상으로 강의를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기대해 주세요. 네.
음. 그러면 뭐 주부로서 마을 강사로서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하시면서도 불구하고 GMB 관악마을방송 5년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나오셔서 방송을 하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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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네.
정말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얘기는 꼭 하고 싶다 하시는 얘기 있을까요?
네. 이 얘기요.
음,
아까 말씀드렸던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는 거, 하고 저희 GMB 식구분들한테도 말해도 되죠?
음, 음. 네네네네.
<laughs> 네, 같이 수고하셨고 같이 오랫동안 함께 했는데요.
음, 음,
더 많이 친해지는 계기가 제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더 많이 친해지고 그리고 우리 또 많이 사업들 준비해서 우리 관악 구민들을 위한 훌륭한 방송을 만들어 가도록 노력을 하자고요.
음, 음, 음. 네.
아자, 아자! 네.
네, 관악마을방송 대표 프로그램 관악톡톡에 이어 헬로우 관악 프로를 진행하고 있는 김진희, 최장수 MC를 모시고 <laughs> 200회를 맞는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300회, 500회까지 <laughs>
네. 정말요?
쭉쭉 관악 주민에게 사랑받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쭉쭉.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끝내는 거, 뉴스지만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같이 하면 안 될까요?
<laughs>
<laughs>
네, 그럼 다시 오늘 나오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네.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